아, 오늘 반찬은 간장게장입니다. 간장게장하고 조기, 그리고 사골로 만든 어, 시래기국. 세현엄마가 오늘 간장게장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원래 못 먹는데
저 원래 안 먹, 못 먹었었거든요.
어, 저번에 뷔페에서 한번 먹어보더만 맛있다고 한번 도전해 본다고 하네요.
<laughs> 네. 예, 예전 먹고 봤는데 못 먹었더라고요.
도전! 음, 먹어봐 한번.
어저께 뷔페집에서 먹어, 먹어봤잖아요.
맛있어. 어, 센 거지만 간장에다가 이렇게 오래 놔둬.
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넣어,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안- 껍질 갖다 먹어. 이거 다 우리 고향 형님이 다 주신 겁니다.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사장님 이런 것까지 또 주셨네.
간장게장하고 이거 다 집에서 만들어서 저한테 주신 거예요.
어? 집에서 만드셨다고?
그리고 아니, 이제 이 간장게장은 이제 따님이 보내셨대요. 근데 이제 이것은 집에서 만드신 거지.
밥, 밥, 이렇게 이렇게 먹어?
형수 씨가.
아빠!
어이, 맛있어?
먹어요?
이놈 하나 갖다가 먹어, 살.
아빠! 먹어요?
음,
어, 이리 와. 세현이도 먹어, 이리 와.
음. <laughs>
한번 먹어보세요. 이리 와, 이리 와.
맛 괜찮아요?
괜찮아? 이리 와. 네, 세현이 한번 먹어보자. 보세요. 그거 해가지고 먹어봐봐. 안 짜. 맛있지? 나도 먹여야지. 엄마가 혼자 다 먹기 전에 빨리 먹여야 돼. <laughs> 에? 엄마 혼자 다 먹기 전에 빨리 먹여야 돼.
좀 느끼는 느낀 한데 맛있어요.
음, 맛있어. 냉장고만 열어, 냉장고만 열어, 세현이는. 어린이날 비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디 가지 못하고 쇼핑센터 가서 쇼핑하고 세현이 장난감 사주고 어, 와서 족발로 저녁 식사합니다.
와우! <laughs> 사진 찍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세현이 데리고 동물원에 왔습니다. 세현이에게 작년에도 보여줬지만
이제 많이 알았어, 많이.
<laughs> 좀 더 이제 많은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시 이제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작년에 바-, 봤던 것도. 뭐야? 꽃이네. 꽃 크네.
나도 또 라이브 하려고.
어,
다니 라이브.
어, 어, 빨리 놔.
알아서 놀아, 이번엔.
그다 놔. 이리 가자. 동물 보러 가자.
이거
어, 이리 와, 저리 가. 코끼리도 보러 가고, 하마도 보러 가고, 이런 거 보러 가야 돼. 이런 하마.
엄마 거기가
청소년들이 많이 있네요. 청소년들은 오늘 현장 체험학습 나왔다고 합니다. 아, 좋아, 안 좋아?
이거 왜요?
어디?
이거 왜요?
저거, 어, 저거 사슴.
나도
진짜 있어. 저기 가면 진짜 있어. 어.
세현이 좋아? 좋아, 안 좋아? 어. 최고야, 지금은 최고.
응?
어? 새, 새, 새.
내
어, 새. <laughs>
내 왜 호?
가, 가. Bye. Bye. Bye.
엄마, 엄마, 엄마. 내 왜 호?
어.
왜?
내 여기 왜 여기 호 여기?
어, 맞아, 맞아. 다 줘. 다 줘.
타조라고요.
나도.
타조.
다 줘.
타조.
어.
어, 저 말도 있어, 말.
어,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얼룩말.
아니, 저기 저기 써여서?
저, 버팔로인가?
너 왜 호?
아, 뿔소. 큰 뿔소. 큰 뿔소. 뿔 크네.
아, 나.
거기 있어요, 거기 거.
저 봐봐, 저 소 봐봐, 소. 소, 소.
어?
뿔 커, 소, 소.
또? 어, 여기.
저기 소 있잖아, 저기 소.
어, 여기 왜 이렇게?
타조가 나이 많이 먹었나 봐요.
어.
나이 많이 먹은.
여기 있어요.
얘들아, 부지런히 와.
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선생님 간다.
선생님.
천천히 가.
여기 거가요.
어, 코끼리. 저 진짜 코끼리도 있어.
네,
어. 가보자. 이 뿔, 이거 소 봐, 소. 소. 저기 소. 여기, 여기, 오른쪽. 여기 오른쪽. 소. 이 소, 소, 소.
또?
소. 어, 뿔 봐.
응, 여기다.
이 소, 소. 어, 소, 소, 소.
서 여서?
어, 소, 물, 아, 물수, 그, 아니, 물소 아니고,
물소 아니요.
엄마,
저, 뿔 큰 소.
왜 이렇게 여기
뿔 소.
어,
거기?
에이, 코, 에이, 코끼리 보러 가요.
여기 거?
어.
가자고야.
나 여기 거.
세현이는 한 네 살, 다섯, 다섯 살 같아. 키가. 와!
세연이 아빠 친구야.
<laughs> 와, 코끼리다.
코끼리다, 세연아.
나무로 만들었네.
어, 역시 한국이야. 어, 어떻게 코끼리 만들었어?
이거 집에서 하나 만들어.
아, 설록 있네, 저기 저게.
만들어봐, 한번, 나리도.
가까이.
집에서 철망으로 해서 만들면 돼.
어떤 걸로 쓰나?
어?
어, 이걸로 쓰면은 라오스, 라오스에서 다 말려버려요.
여기 왜 이렇게 허?
와, 코끼리다.
저 이거 왜 이렇게 허?
저기 진짜 코끼리.
이거 거기 이거 거기 허 이거?
코끼리 보러 가자.
어.
왜 이렇게 거기 허?
코끼리 보러 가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거기.
코끼리.
응?
저로 가, 저로 가, 저쪽, 저쪽, 저로, 저로, 저로.
여기요?
진짜 코끼리 저기 있네, 저, 코, 저기 코끼리.
거기?
어, 가봐. 가봐.
어, 여기 왜 이렇게 엄마 여기?
가봐, 가봐. 가봐. 아, 오늘
여기요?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이 왔네요.
엄마 파파.
어?
코 커. 봐봐, 코.
어?
코 커, 코.
고!
어, 코, 코 왜 이렇게 커?
여기, 여기, 어?
어, 좀 이따가 이거 보고 가자. 동물들 보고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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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가요.
어.
오, 여기 가. 여기, 여기 가요.
아기들 이쁘다.
앞으로 어디 보세요?
아기들 이쁘다 해봐. 이쁘다 해봐.
여기. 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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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왜 해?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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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해?
코끼리. 코끼리 벌써 저기 있잖아요.
있었는데, 예전에 하마 살았었는데.
어, 저기, 저기, 저기 있다, 하마가.
여기 있어?
어.
얘 하마 보러 가자, 하마. 아빠 친구 보러 가자, 아빠 친구.
나와?
엄마, 엄마 보러 가자, 엄마.
아빠 친구 보니까, 오, 저기서 저 있네. 저번에 왔잖아요. 왔을 때. 안에서.
팔자 좋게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가지고
아빠 친구야? 어, 크네.
여기, 이제, 여기 또, 왜? 어?
어, 까치야, 까치. 어, 굉장히 소가 크, 저, 까치가 크네.
뭐.
아, 괜찮아. 여기 막아져 있어. 괜찮아. 호랑이다.
여기,
호랑이 있나 없냐 보자. 없어?
응, 안 나오네.
없어요.
잠자러 갔어?
검사로 갔나 봐.
넓어가지고 어디 있는가도 모르겠네, 이제.
근데 없지?
호랑이.
어디?
안 보이네.
어,
저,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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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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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 거린 데가 여기지.
따로 보여줘.
세연이가 신났습니다. 세연이, 가. 이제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넘어져, 천천히. 얘 옷 입었어. 나무가 얘 옷 입어. 바지 입었네. <laughs>
음, 너무 옷 어?
옷 입은 것 봐, 나무.
어, 어, 나무 어디 있는 거 봐봐요.
왜 나무가 옷을 입었어, 세연아?
응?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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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원숭이 어디 있어? 세연아.
어, 여기 원덩이.
어, 원숭이.
여기 여기 원덩이 집.
이,
아빠 여기 원덩이 집 베개 허.
인사해봐, 인사.
아빠 여기 원덩이 집 베개 허.
어, 원숭이. 원숭이 집이야.
원덩이 집.
여기 많네, 이쪽에.
여기 원덩이 집. <laughs> 여기 원덩이 집은 너 왜게 어?
세연이, 세연이 들어가서 놀 거야, 같이?
안 돼.
<laughs> 예. 들어가, 놀아. 괜찮아.
안 돼.
왜 안 돼?
무서워요.
안 무서워. 무서워?
원덩이 집 베개 허.
어, 원숭이, 저기 크네, 커.
어? 여기가?
저기 있잖아, 진짜 원숭이.
원덩이?
저기.
어? 원덩이 또 왜게 허?
어, 어,
아빠 여기 원덩이 집 베개 허?
어. 누구다고? 쟤 누구야? 원숭이가 누구 친구야?
이 아빠 친구.
아빠 친구야, 원숭이가?
응.
세연이 친구.
여기? 어?
말이야, 말이야.
어?
어, 운동을 하네.
어?
여기 여기.
강하네, 혼자서.
여기 어? 어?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잘 노네.
미어캣입니다.
어?
미어캣.
여기 여기.
안녕 해봐, 안녕.
어? 안녕.
안 보이지 않아? 야, 야, 여기 들어갔어.
찾아봐. 악어 찾아봐. 에이, 악어는 철수했네.
그래요?
어.
현아, 해봐, 해봐, 해봐. 오, 우리 처음 봤을 때 이만했는데,
뱀도 왜 어?
많이 컸네.
음, 많이 봤어요.
엄마 엄마 여기 뱀도 왜 어?
어, 재규어.
여기 원덩이 왜 허?
원숭이, 원숭이 있네.
원덩이 왜 허? 어?
아,
어? 여기 그리고 왜 허?
어.
콩 먹고 있네.
얼굴 이상해, 얼굴 이상해.
너 왜 허?
세연아, 얼굴 이상해.
아빠하고 비슷해요. 그래.
아빠 왕구 왜 허?
아빠하고 비슷하냐?
아빠 비슷해.
어, 아니야, 거는.
안 비슷하다고 하잖아.
어, 아이고, 왜 허?
어.
세연이야, 세연이 친구야.
아니야,
얼굴 이상해? 곰, 곰.
꿈.
어, 곰이야, 곰.
완전구군
곰이 시원하게 물속에 들어가서 목욕하고 있어.
이역 어거게 있어 허?
어,
우리 동물 보고 있어.
우리 온다고 저기 날개 핀 거야.
안 돼요, 생각.
어. 백공작이야, 이건 백공작. 맛있어? 세현아, 먹어. 응.
맛있어요.
세현아!
출발 전에 안내 방송 드립니다. 앞쪽, 옆쪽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운행 중 다리 이동을 하거나 일어나면 안 됩니다.
바이바이! 재밌어? 아, 전주 동물원 내 미니 놀이시설이지만 바이킹도 있고 몇 가지 어, 재밌는 놀이기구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연이하고 세연이 아빠가 비행기 타려고 합니다. 저는 무서워서 못 타요. <laughs> 저는 오리 탔어요. 세연이랑 오리. 오리는 탔어요. 비행기 무서워서 못, 못, 못 탑니다. 태연아! 바이바이 해, 바이바이. 바이바이 해. 엄마 바이바이 해요. 세연이. <laughs>
비행기 탑니다.
아빠 여기 변기 왜 계속?
아, 비행기 봐봐. 비행기 날릴 거야 이제. 아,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세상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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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 흔들어. 엄마 저기, 엄마 저기 있네. 내려, 내려봐. 내려. 어, 내려갔네. 올려, 올라가. 어, 그렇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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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리면 올라가. 비행기 재밌어? 엄마, 엄마 손, 엄마 손 흔들어요. 바이바이. <laughs>
왜 아빠?
어, 이거 먹겠다.
돈 더, 돈 더, 거기다 넣어. 어, 넣어. 어, 어. 또 넣어. 하나 더 넣어야 돼. 아, 어, 운전, 운전, 운전.
<laughs> 손이 많다네. <laughs> 아, 애는, 애들이랑 같이. <laughs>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완전히 멈추면 다리.
세현아.
재밌었어?
<laughs>
재밌었어? 최고.
재미있었어?
최고.
최고, 손 한번 들어봐.
손, 손 들어, 엄마. 최고, 엄마, 최고.
<laughs>
소리 지르는 거 봤어? 세현이? 아! 하는 거 재밌어갖고 그래.
좋아, 예, 좋아하나 봐요.
가자, 이제 가자, 집에.
집에 가요, 이제.
자, 이렇게 세현이하고 동물원 와서 보내니까 하루가 훌쩍 지나갑니다. 세현이 엄마하고 세현이하고 죽순 들어왔습니다. 저번에 여기 친구 집에 친구 아는 거기 왔다가 세현이 엄마가 또 죽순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따로 왔습니다. 아, 이리 와. 저 안에 먼저 가게. 어? 저 위에부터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세현이 이리 와. 아빠 안고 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빨리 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
뭐.
아, 왜, 왜 여기 꺼? 어.
어, 빨리. 이제 지금 나 저번에 하나도 안 났더라고. 좀, 좀 더 키워서 먹어.
네. 여기 귀여워.
이거 죽순 아무 데 가서 따면 도둑놈 돼, 요즘. 여기는 아는 친구의 <laughs> 친구 밭이라, 어, 괜찮습니다. 아직 다 안 났어. 저기 좀 이따 더 날 거야, 저 안쪽에.
왜, 뭐야?
가면서, 아, 여기 많이 났다. 이제 저도 따야 되겠네요. 어? 나중에 또 따니까 누가 와서 따갈 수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오, 여기 있어!
와, 여기 있다!
아이,
아!
있어. 아니, 이거 벗, 벗겨서. 바로 벗겨야 돼, 벗겨.
세현이가 좋아?
어?
세현이, 세현이도 따. 빨리. 세현이도 저번에 땄잖아.
아이, 짜증나니, 왜, 왜, 왜.
뭐라고 써? <laughs> 진짜 많네요, 죽순.
와, 세현이 아빠, 이런 데 따와, 어, 이런 데 데려와서 고마워요.
아이,
뭐 고마워.
이거.
라오스인들은 죽순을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어떠세?
어, 세현이, 세현이도 따요? 아직은, 아직 여기도 좀 있으면 나지, 이 안에. 지금 해 안 들어오니까 아직 안 난 것 같아.
왜 여기?
어, 잘했어. 그래도 엄마 보러 손질하라고. 아직 이제 지금부터 조금씩 나오노만. 여기 큰 거 있네, 큰 거. <laughs> 아, 많이 땄습니다. 잠깐 사이에.
금방 금방 땄네, 많이.
이제 이 많으니까 큰 것은 따지 말라고 해요.
이렇게 더 맛있어.
큰 것도 원래 먹는데
큰 것도 원래 먹는데
그냥 끊어.
맛있는 것 같아. 가장 이런 거야.
밑에까지 자르려고?
이런 거 맛있어요.
어,
그리고 벗기도 힘들지 않아요. 얇으니까 이렇게 하면 하면은 이렇게 바로 바로 나와. 근데 라오스 것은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
어, 여기, 여기는 여는 것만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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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것만 해도 충분히 먹겠구만. 또, 또 나중에 며칠 있다 또 와. 많구만. 아유. <laughs> 많이. 엄마 좋대, 세연아. 어? 세연이도 자르고 있어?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어, 이런 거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이런 거. 음, 찹 있으면 하루 종일 캐야겠어요.
어?
캐야겠어요. 하루 종일 찹 있으면.
아니, 좀 크면 좀 더 키워야지. 이제 더 크면 또 한 번 더 와.
그렇게 알고 있지만 이렇게 생기잖아요. 바로 더 맛있어요.
어.
큰 것보다. 응, 이런 거 더 맛있어요.
음. 그지, 당연하지. 한국은 이것만 먹어. 저 큰 것은 안 먹어.
큰 거 더 먹고 아무거나 먹어요.
응.
라오스 사람.
응. 어? 여기 와요?
어. 그건 하지 마.
꾸따나게?
그건 나도, 그건 나도 나중에 키워서 먹어야 돼.
여기, 여기.
헤헤, 그거 뭐대로 땄어. 한국은 이게 죽순 따기 쉬워. 라오스에 비하면. 라오스는 가시도 많고,
라오스 까치도 많고 안에도 못 들어가.
대, 라오스 대나무는 이렇게 가시가 많더라고요.
까치 많아서. 까치 많고 그리고 하고 까치 이렇게 밖에서 안
이렇게 입에서, 입에 막 가시, 날카로운 가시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뭉쳐서 엉켜 있어가지고 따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밖에 살았어.
이와!
한국은 뭐 쉽지. 어디 가게 이리 와. 그거 뭐 들어가?
어,ง่ายง่าย ออกจังสิปอกแบบนี้ มันเปลือกบาง นี่ ไหนได้ ออกง่าย
근데 오케이. 아니, 언니, 왜? 뭔데? 뭔데, 뭔데?
เวลาออกมันปอก ง่าย
나, 라오스 거하고 비, 벗기는 거 틀려?
틀려요. 여기는 진짜 얇하고 벗기기 진짜 부드럽고 쉬워요.
부드러워? 그리고
벗길 때도. 라오스는 단단해서 못 벗어요. 쉬워. 쉽잖아. 봐봐요. 에, 오빠가 망고.
위에만큼 땄구만.
그래, 이거 맛있어.
다원이 안 믿어?
응. <laughs> นี่ปอกแนวนี้บอกง่ายๆเดี๋ยวอะไรออกได้ร้านในข้าวเดียวนึง
라라이.
라오스는 그 껍질이 많냐?
껍질 많아요. 아니, 똑같아요, 껍질이.
근데 벗기기 안 좋아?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껍질이 얇아. 라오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벗겨야 돼요. 힘들잖아요. 이렇게 못해요. 라오스. 아, 너무 재밌네. 맛있네. 오! <laughs> 이게 더 맛있어. 왜 왔어? 응?
어? 한 번에 까져버리네.
오, 너무 좋다. 오, 좋잖아.
이거, 이게 라오스에 이런 것도 다 먹는데? 이런 거 긴 거?
다 먹어.
이거 긴 거?
다 먹어.
많네, 긴 거.
이런 거까지도 안 커, 못 커.
크기 전에 다 잘라 먹었지?
응, 그기 전에 다 잘라버려요.
응.
다 잘라먹고.
여기 해 있으니까 여기는 빨리 나온 거야. 세년만은 오늘 먹거리 풍부하게 수확했습니다. 봉동 오일장 구경 왔습니다. 옛날에는 장이 크게 섰는데 지금은 작어, 장이. 우럭이에요? 이게 뭐예요? 우럭? 어. 먹어, 갖다가.
다 좋아서 먹어.
하나 주세요. 이거 먹고 싶은데 비싸서 안 먹는다고. <laughs> 드세요.
오랜만이야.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세요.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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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에게서
오징어.
이따, 이따 사줄게서 나가서. 여기, 여기 물 없네.
먹은 거 같아, 먹은 거 같아, 호떡.
어?
호떡.
먹어. 먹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 호떡 먹을 거야? 봐봐. 봐봐. 뭐 먹을 거야?
어떤 거 먹어?
한국 호떡 먹어볼래? 호떡.
이거 먹을래?
호떡 먹을 거야? 저, 저 핫, 핫도그 먹어, 핫도그.
아니.
어, 먹어, 먹어.
저요?
먹어요.
뭐요?
뭐 발라 먹어. 발라서 먹어.
뭘, 뭘, 뭘.
뭘?
음. 물? 물 파는 데가 없는데?
여기.